극적인 연기를 하기 위해서 갈등을 극대화시키는 방법을. 안녕하세요. 액팅 갤러리입니다. 음, 오늘의 영상은 갈등의 극대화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오디션이나 입시 때 변화가 많고 감정의 큰 연기를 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유리할 텐데요. 근데 무작정 변화가 많고 감정이 큰 연기를 한다고 해서 유리하다고 볼 수 있을까요? 그리고 뭔가 평가를 받는 곳에서 극적인 연기를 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우선 등장인물의 관계와 상황의 구체화를 통해서 갈등과 감정을 최대한 끌어올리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. 대본을 받았을 때 가장 극적인 인물의 관계를 찾으세요. 그리고 내가 하는 대사에 극적인 문구나 단어를 찾아보십시오. 예를 들어 널 죽이겠다 이런 대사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 대사는 죽이는 걸까요? 아니면 말로만 하는 걸까요? 극적인 장면을 보이기 위해서는 진짜 죽이는 걸 선택하셔야 합니다. 그래서 분석이 필요하다는 겁니다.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언제 죽이는 게 중요하죠. 오늘, 내일, 내일 모레, 일 년. 자, 결론은 언제가 가장 죽이는 게 가장 좋냐? 밥은, 답은 바로 나왔죠. 지금입니다. 그래서 상황을 통해 갈등을 구체화해서 극대화하는 게 좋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대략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. 연습만이 답인 것 같아요. 모두 모두 연습을 많이 많이 하십시오. 그러면 아자! 아자! 아자!